자, 이제 니은 첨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니은 첨가되는 과정, 아까 뭐 있다 그랬지? 복합어이며 뭐일 때? 이야, 요, 도대체 누구 여유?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뒷말에. 그럼 확인 한번 해볼까요? 니은 첨가에서. 자, 니은 첨가 일어나는 환경은 합성어, 파생어 합해서 복합어입니다. 합성어와 파생어에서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모음 이 또는 반모음 이와 결합된 이중모음으로 시작하는 니은 소리가 덧나는데 솜에 니불, 홑에 니불이라고 나왔죠. 홑니불, 솜니불. 그 다음에 꽃잎, 교육, 열, 열 나왔죠. 여, 신여성 이런 것들 쭉 나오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담요도 있네요. 담 플러스 요인데 담요. 물 플러스 약인데 물약에서 다시 유마가 돼서 물약. 이런 것들. 우리가 많이 했던 색연필도 색연필로 갔다가 다시 색연필. 이렇게 니은 첨가, 니은 첨가, 니은 첨가. 이런 예들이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각각 예들이. 그래서 뭐 다음 중 니은 첨가 됐나 안 됐나 이런 거 물어보면 무조건 뒷말이 뭐로 끝나야 돼? 아, 뭐로 시작해야 돼? 이야, 요, 여, 유가 돼 있다. 그거 없으면 절대 안 돼. 알겠죠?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 사이소리 현상인데, 자, 선생님이 사이소리라고도 하고 사이시옷이라고도 하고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한 게 오른쪽에 볼게요. 사이소리 현상이 오른쪽에 보면 여기 볼게요. 여기 두 번째 사이소리 현상과 사이시옷 표기라고 했죠. 사이소리 현상과 사이시옷 표기의 관계가 헷갈리지. 간단히 설명하자면 밑줄. 발음 과정에서 사이소리 현상, 발음 과정에서 사이소리 현상이 발생. 또 표기에 반영하면 그거 뭘 쓰는 거야? 사이시옷을 쓰는 거예요. 표기에 반영 사이시옷, 발음 현상은 사이소리 현상입니다. 그리고 어디에도 일어나느냐? 자음, 자음에도 일어나는데 1번 볼게요. 사이소리. 합성어가 될 때 뒷말의 첫 소리가 예사소리면 된소리로 나죠. 이때 앞말이 모음으로 끝난 경우는 받침으로 사이시옷을 표현하여 첨가되는데 그때 코 등인데 코에다가 시옷 들어가서 콧등이라고도 하지만 눈사람이라고 해서 시옷이 안 들어가도 뒷말에 뭐가 나면 된소리가 나면 이것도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합니다. 눈사람. 그 옆에다가 또 쭉 쓸까요? 문법이라고 씁니다. 문법. 다 이것도 사이소리 현상입니다. 문법. 등불. 이런 것들도 다 뒷말이 된소리로 나는 사이소리 현상입니다.
다음 2번에 모음으로 끝나는 말이 미음, 니음으로 시작할 때 우리 한번 했었죠. 시냇물, 시냇물 덧날 때. 다음 모음으로 끝나는 말이 니은, 니은으로 덧날 때 나뭇잎, 나뭇잎. 이거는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여기 있죠. 바로 옆에. 요걸 다시 세로로 이렇게 펼칩니다. 아, 가로로 이렇게 펼칩니다. 아까 우리가 자, 음운의 변동현상에서 교체, 축약, 탈락, 첨가 14개가 머릿속에 있듯 한 번 더 이거는 머릿속에 사이소리 현상이 다 나와야 됩니다. 먼저 사이소리 현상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한글 맞춤법 30항입니다. 한글 맞춤법 30항에 해당됩니다. 씁니다. 가로로 이렇게 쭉 해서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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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나눕니다. 쭉 세 칸 나눕니다. 머릿속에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먼저 첫 번째, 우리말, 이걸 고유어라고도 합니다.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 머릿속에 기억. 다음 두 번, 아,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다, 미안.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그 다음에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 왜 이렇게 힘들이 없니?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 여기는 한자어 더하기 세 번째 한자어 더하기 한자어. 노란 거 좀 갖다 줘. 8층 교무실에 가서. 아, 교무실이 아니라 저기 상담실에 가서 노란 거 하나만 갖다 줘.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 한자어 더하기 한자어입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뒷말이 뭐일 때? 뒷말이 된 소리가 날 때. 똑같습니다. 얘도 뒷말이 된 소리가 날 때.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는 첫 번째 조건이 동일합니다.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는 뒷말이 된 소리, 뒷말이 된 소리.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뒷말이 된 소리 나는 고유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의 뒷말이 된 소리 나는 거 뭐가 있더라? 나루에 배가 들어가서 빼라고 읽히니까 뭐가 들어가니? 시옷이 들어갑니다. 나루배 있습니다. 또
바다는
바다 아니죠. 그거는 된소리가 안 되죠. 바닷가가 있겠죠. 바다에 가가 있으면 뭐니? 바닷가가 되겠죠. 그죠? 까를 익히니까 무조건 뒤에 된소리면 시옷 들어갑니다. 뒷말이 된소리. 또 알고 있는 거? 귀에 밥이 있죠. 무슨 밥? 귀밥. 귀에 밥이 있으면 귀밥. 그죠? 이런 건 얘들을 많이 알아주면 좋아요. 두 번째. 아, 여기도 있겠네. 자, 뒷말이 된소리 나는 우리말 더하기 한자어 뭐가 있을까?
뒷말이 된소리 나는 거. 등교 한자어죠. 길은 우리말이죠. 그래서 등굣길, 등굣길. 또 이번에 끝났죠? 장마. 아직 시작인가? 장마 시작이래? 장마가 아니죠. 장맛비. 이거는 그 포털 사이트에 네이버 이런 데 보면 정말 틀린 말 많이 나요. 장마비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쓰는 거 진짜 기자들 중에서도 이런 거 틀린 사람들 보면 기가 차요. 장맛비예요. 장맛비. 등굣길, 장맛비, 부, 잣집, 종, 잣돈. 다 돈, 집, 비, 길 이렇게 읽혀요. 이럴 때 뒷말이 된소리 나는 경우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우리말 더하기 한자에 뒷말 된소리. 요것도 뒷말 된소리. 다 기억을 똑같이 하면 돼요. 다음 두 번째. 뒷말이 무슨 소리? 니은이나 미음일 때 무슨 소리가 덧나? 니은 소리가 덧납니다. 덧난다라는 얘기가 뭐야? 덧난다. 왜 우리 없던 이에 또 다른 이가 나오면 그걸 무슨 이라 그래? 덧니라 그러죠. 없는 게 새로 생기는 거예요. 이 발음이 원래 없었어. 예를 들어 아래에 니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시옷이 붙는 거야. 그러면서 읽을 때 뭐라 했어? 아래 니인데 니은 소리가 덧났죠. 이게 니은 소리가 덧난다는 얘기입니다. 시내에 물이 생겼어요. 근데 뭐가 붙었어요? 시옷 붙어서 어떻게 읽히니? 시낸 물. 이렇게 읽히죠. 이럴 때 뭐가 돼요? 이렇게 뭐가 돼요? 이럴 때 사이시옷이 붙는 거죠. 뒷말도 마찬가지죠. 뒤에 미음이죠. 얘는 니은이고 얘는 미음이고 얘도 미음, 뒷말 니은 붙죠. 뒷말도. 알겠니? 그래서 뒷말에 니은 미음이 붙을 때 뒤에 뒷말 니은 니은이 있을 니은이나 미음이 있을 때 사이시옷 사이시옷 들어가서 시냇물 아랫니에서 없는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겁니다. 다음 똑같이 뒤에 뒷말에 뭐가 올 때 니은 미음이 올 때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제사는 한자입니다. 날은 우리말입니다. 자, 우리말 한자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뭐니? 날 일자죠. 일로 읽으면 뭐가 돼요? 한자오고 날로 읽으면 우리말입니다. 그래서 제사는 한자고 날은 우리말이 돼요. 그래서 여기 시옷 들어가서 제산날.
여기 뭐니? 니은 앞에서 이게 되죠. 그 다음에 양치물인데 시옷 들어갑니다. 왜? 미음 앞에서 양친물이 되죠. 니은. 이렇게 니은 소리가 덧날 때. 이런 예들이 시험에 많이 나왔던 것들이라 꼭 알아줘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 손이 문제였구나. 힘이 너무 셌군. 뒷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날 때. 뒤에 있는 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니은, 니은 소리. 역시 똑같이 얘도 뒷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날 때. 뒷말이 모음, 니은, 니은 덧남. 뒷말 모음, 니은, 니은 덧남. 자, 예를 들어 나무에 아까 했죠? 잎이 묻는다. 그러면 시옷 들어가서 뭐니? 나, 문, 잎. 이렇게 니은, 니은, 이 덧날 때. 그 다음에 서로서로 같이 일을 나누는 거 뭐라고 하냐면 두레라고 해요. 서로 품앗이하고 일 나누는 걸 두레. 두레 일을 하는 걸 시옷 들어가서 모음으로 끝났죠? 두, 렌, 닐. 이렇게 니은, 니은이 덧나죠. 다음 한자어 플러스 우리말 되게 한자일 때는 후, 아까 뒤후자죠. 후에 일이 생겼다. 후에 일이 생겼다. 이 우리말이죠. 이거 읽을 때는 시옷 붙여서 어떻게 읽어요? 훗일 이렇게 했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죠. 훗일 할 때는 뒷말이 모음으로 끝날 때입니다. 그러니까 각각 이것들이 어느 예에 해당하는지를 머릿속에 잘 기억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예들이 여기 뭐지? 책에 문제로 나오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했던 거기다가 다 갖다 넣으세요. 그러면서 요거도 있거나 요거도 있거나 요거도 있거나 요거도 있거나. 어차피 고등학교 과정은 이 예에서 절대 벗어나지를 않아요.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거, 요거 알아둬야 됩니다. 다음 한자 플러스 한자는 원칙적으로 시옷이 없습니다. 한자 플러스 한자는 뭐니? 원칙적으로 시옷을 붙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 치 한자어죠. 과 한자어입니다. 시옷 안 붙여요. 치과예요. 우유, 유 한자어죠. 우유. 소의 기름이니까. 병 한자입니다. 뭐를 붙이지 않아요? 시옷 붙이지 않아요. 원칙적으로 붙이지 않는데 붙이는 예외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예외 뭐 있다 그랬니? 시작. 곳간, 고 한자입니다. 간 한자입니다. 곳간 같은 셋방. 또 착간의 숫자는 택간간 횟수는 꼭 기억하세요.
자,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머릿속에 기억을 해야 되는 이유가 저번에 배웠던 거지만 기억이 나죠? 곡간, 이게 고 창고입니다. 간, 세, 방, 차, 간, 수, 자, 태, 간, 회, 수 전부 다 뭐니? 한자입니다. 한자 플러스 한자입니다. 근데 이것들만 다 시옷이 들어가 있죠. 곡간 같은 새빵. 외울 때 곡간 같은 새빵, 착간의 숫자는 물음표, 택간간 횟수는 물음표. 이렇게 해서 외우면 되는데 이것들이 시옷이 붙은 이유가 뭐냐? 옛날에 워낙 많이 쓰던 단어들입니다. 택간은 화장실이고요. 곡간은 쌀을 모아놓던 것이고요. 거기서 차간, 차의 숫자고요. 뭐 이 워낙 많이 쓰던 말들이라 뒷말이 된소리 나니까 그냥 사람들이 갖다가 시옷을 다 붙여버린 거야. 즉 워낙 언중들이 많이 쓰니까 그냥 이걸 표준으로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다 뭐니? 한자 플러스 한자라도 시옷을 붙이는 경우입니다. 알겠니? 이거는 내신에 나오면 무조건 이런 것들은 꼭 기억해서 나옵니다. 아울러 또 알아둬야 될 거 별표하고 해 플러스 님, 님에서 접미사죠. 접미사 들어갈 땐 시옷 붙이지 않습니다. 알겠니? 접미사일 때는 햇님이 아니라 해님이 됩니다. 접미사 들어갈 때는 시옷 붙이지 않아요. 알겠니? 다음 외래어가 된소리 날 때도 뭐니? 시옷 붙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피자집 이런 거 없어요. 피자집입니다. 시옷 안 들어갑니다. 부잣집은 부잣집이지만 피자 외래어죠. 맞니? 맞니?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갑니다. 피자집 이런 건 안 들어갑니다. 다음 중요한 거 이런 거 머릿속에 기억해야 될 거. 자, 볼까? 기와집, 기와집. 둘 다 맞나요? 아니면 하나가 틀리나요?
둘 다 맞아요.
자, 기와집, 기와집. 둘 다 맞아요. 뭐가 틀린 거야?
의미.
의미. 오케이. 기와집은 기와를 장사하는, 기와 파는 집이에요. 기와집은
기와가 올라온 집.
기와가 지붕으로 있는 집입니다. 기와 얹은 집이에요. 즉 초가집, 기와집, 뭐 세멘트, 뭐 슬라트집 이런 식으로 해서 지붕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기와를 파는 곳이고, 그래서 기와집 파는 데가 어디야? 저기 기와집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고기배, 고깃배 둘 다 쓰입니다. 고기배는 뭐니?
고기의 배.
고기, 물고기의 배예요. 고깃배는
고기 잡는 배.
고기를 잡는 배. 기억해야 됩니다. 자주 나오는 것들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끊어주세요.